이태근 해설위원과 제가 이렇게 자기소개를 이승현 선수에게 하면서 시작을 하는 이유가 어, 이승현 선수 그 첫 선발승 따낼 때 그 뜻하지 않은 승리 그 이야기를 할 때 저희가 또 그 인터뷰를 진행했기 때문인데요.
네. 네. 네.
아, 오늘은 얼마나 뜻했는지 궁금해요.
아, 네.
네.
<laughs> 오늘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냥.
<laughs> 뭐가 좋았습니까?
어, 되게 힘들었는데 네, 잘 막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아 그래서 좋았다.
네.
아, 근데 좀 투구수가 좀 많이 늘었습니다. 어, 어떤 포인트가 조금 좀 그 안 맞았다고 보시나요?
네, 많이 어, 이제 조금씩 어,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, 타자들이 자꾸 컨택 컨택을 하다 보니까 개수가 조금 많아진 것 같아요.
음.
뭐 공 자체는 크게 나쁘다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.
아, 구위 자체는 좀 만족을 하면서 던졌나요?
네, 이제 몸 상태도 조금씩 계속 올라오는 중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전력 분석원 하고요. 그리고 정민태 투수 코치한테 물어봤던 게 있거든요.
네.
그 커터의 스피드에 따라서 좋고 나쁨이 좀 달라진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 부분 혹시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?
네, 맞습니다. 어, 이제 어, 이제 컨디션이 안 좋거나 좀 안 좋은 날에는 커터라기보다는 살짝 슬라이더 형식으로 스피드가 조금 떨어지고요.
어.
떨어졌었죠. 예. 그리고 이제 몸이 좀 좋고 컨디션이 좋은 날에는 어, 되게 끝에서 팍 떨어지고 스피드도 잘 나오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음. 아, 그러니까 슬라이더처럼 되면 그게 안 좋은 건가요?
네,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쭉 가다가 끝에서 그 타석 근처에서 변화가 돼야지 이승현 선수의 공은 더 좋은 공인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어, 그렇군요. 제가 그 이승현 선수에게 어, 뭐 이야기를 많이 할 기회도 별로 없고 그랬어서 참 궁금한 게 사실 많은데 이승현 선수 뭐 좋아하고 평상시에 뭐 합니까?
네. 어, 야구 보는 거 좋아하고요.
아, 예.
예. 그리고 이제 유튜브 보는 거 좋아합니다.
아, 아니 지금 굉장히 독특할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. 그냥 그 느낌이 좀.
네.
그 처음에 임팩트가 너무 강해서 아, 아, 너무 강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아, 그러니까 저희한테 저희한테는 좀 그래 그래서 그런 건가?
<laughs>
아, 그럼 뭐 다른 건 없는 거죠? 뭐 특별히.
뭐 다른 거는 어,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하고요.
아,
예, 산책하는 거 좋아합니다.
아, 이게 평소 때
아, 뭐,
네.
이 선수들이 본인이 어떻다라는 성격에 대해서 어떻다라는 얘기 제일 많이 듣는 게 뭐예요?
그,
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어, 아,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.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뭐 예, 다 이해를 하고 지금 이렇게 선발로서 지금 열한 경기째 나왔는데 뭐 체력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괜찮은지 궁금합니다.
네. 어, 전혀 없습니다. 지금 몸 상태도 점점 좋아지면서 힘이 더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.
음, 네,
아, 그리고 오월달 이알에이 하고요.
네.
그리고 지금 유월달 이알에이하고 좀 많이 좀 다르거든요.
네.
좀 오월달에는 또 어떤 게 달랐고 지금 뭐가 좀 좋아졌는지 그 부분 좀 알 수 있을까요?
오, 오월 달에는 어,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도 않았고, 예, 여러 가지 안 좋은 부분들이 많았는데 또 이제 팀 안에서 이제 코치님이나 트레이닝 파트 코치님이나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주셔가지고 몸이 좋아지면서 성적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
음, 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정민태 투수 코치가 어 본인한테 가장 좀 신경 써서 했던 얘기가 절대 조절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.
네.
마운드에 올라가서 전력으로 공의 개수 있는 만큼 전력으로 던지라라는 그런 주문을 했는데 그 부분이 좀 어떻게 좀 달라졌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정민태 코치님이 항상 이제 마운드 올라가면은 뒤 생각하지 말고 완급 조절을 하지 말고 그냥 세게 던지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같습니다. 네.
아, 그래요?
네.
근데 이승현 선수가 지금 선발로 나섰을 때 구속이 전력 투구할 때 구속은 아니잖아요.
예.
그 <laughs>
저는 이제 전력으로 스-, 던-, 생각하고 던지는데 조금씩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아, 자, 자연스러운 그 조절.
네.
아, 예, 예. 아, 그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.
예.
네네. 아, 저 오늘 만원 관중이 찾아주셨고 이승현 선수에게 많은 환호를 보내줬는데 어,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야구장 꽉 채워주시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어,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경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